아이, 간만에 dokkan battle 영상인데 왜 무도회 해가지고 티켓 모은 거나 까봅시다. 여기 스쿨반이 1개방밖에 안 돼가지고 무조건 지금 스쿨반을 노리고 있는데 나머지들은 아마 다 풀개방 돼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뭐 무도회는 그러니까 소년편 같은 경우는 신규 카드나 얻으면은 뭐 다행이고 가봅시다. 와, Dokkan gacha 간만이다. <laughs> 요새 보니까 Dokkan 영상 안 올린 지 벌써 2주나 됐더라고. 깨져라. 안 깨지네. 기란. 아, 조합 안 나오네. 호, 기란. 왠지 수살 줄 것 같아. 아니다? 아닌가? 깨져! 아, 오룡이었고요. 야무치. <clears throat> 역시 소년편은 기대가 안 돼. 또 야무치. 혼자.
그래도 저쪽에 금색 티켓, 금딱지 여러 개 있으니까 저기서 노려보자. 오! 수살이다. 뭐 줄라나? 오, 타오파이파이. 자, 이제 금티켓. 오! <laughs> 얘도 개방이 덜 돼 있는데 좋았고. 블랙. 아이고, 신규 카드도 한 장 먹자. 람팡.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이따가 SSR 확정해서 스쿨반을 먹는지 안 먹는지가 제일 중요해. 한 장이라도 먹으면 그래 2개방 되는데. 투명인가? 8장 남았다. 어? 아는 아니지.
조합이 안 나와. 깨져라. 에이. 5장. 3장. 아우, 이거 단차 지겹네. 조합이래. 조합 맞지? SSR이다. 아, 쟤도 이제, 쟤는 이미 풀개방인데. 나무 끝. 소년편 끝났고, 아, 이제 본격적인 게임. 7번의 기회. 스카우터가 지금 얘는 필요 없고 무조건 얘야. 나머지 다 개방돼 있어. 다 풀 개방이야. <laughs> 스쿨반.
아, 이거 옛날에 한창 나오라고 그럴 땐 안 나오고. 조합 아니니까 또 스카우터 밖에 있는 SSR 같은데? 역시 스쿨반. 어? 스카웃일 수도 있다. 거의 어지간하면 스카웃일 것 같은데? 6분의 1인가? 아. <laughs> 메인이 나와버렸네. 솔플. 아, 좋긴 한데 이미 무지개여가지고. 아, 너 말고. 야, 두 번. 아, 히트. 씨. 라스트. 아, 한 장만 주지. 개방 하나 하게. 아, 씨. <laughs> 결국 다 꽝이네. Weekend 뽑기가 주말에만 열리는 건가? 저 할로윈 뽑기는 제가 저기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걸렀고, 용석은 지금 차곡차곡 모으는 중이에요. 활용도 안 사고 요새는 Dokkan에다가 돈을 안 쓰고 있어요.
워낙 주년 되면은 기존에 뽑았던 것들 <laughs> 돈 아까워가지고 그냥 이번에는 진짜 꾹 참고 입 꽉 깨물고 존버하고 있습니다. 다들 이번에 무도회 도시느라 수고 많았고 좋은 거 원하는 거 특히 스쿨반 꼭 드시기를 바랄게요. 빠이빠이.